한잔 하겠나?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오늘은 신지드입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저거 다리미 받치는 거임. 집에 엄마 나 방송이 필요해, 이거 좀 줄 수 있나? 해서 이제 갖고 왔죠. 몸에서 딸기 키워도 될 듯. <laughs> 레알 여기 지금 딸기 씨 뿌리면은 그 샤워도 안 해가지고 이게 아주 영양가도 풍부하고 이제 물도 주르륵 나오니까 온도도 딱 맞고.
곧 피어나.
물? 아이 땀이요 땀. 뭔 남성님 딸기에서 짠맛이 나요. <laughs> 좀 소금기가 많긴 해. 야 신지드 그거 하자 그거. 그냥 달려가는 거임. 이제 보통은 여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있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위쪽으로 크게 크게 이렇게 돌아가서 합시다. 어 씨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 이 새끼가 여기 왜 나옵니까? 아 피오라 이 새끼 이걸 예상했네. 아 근데 이거를 나 그럼 이제 나 뭐함 이제? 근데 이제 뭐함? <laughs> 아이 씨발년 존나 철저하네. 이제 한 번 더 여기로 올라가면은 설마 여기 또 있겠음? 아이 씨발년. 어! 시작하자마자 좆됐습니다 이거. 안 뒤지는 게 이기는 거다. 레알 신지드는 그게 맞아. 신지드는 원래 이렇게 해야 돼. 그냥 이렇게 해야 됨 신지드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야 됨 신지드는. 괜찮아, 모억이 있으니까. 원래 신지드는 죽으면서 해야 됨. 오홍님? 에이 지랄하지 마세요. 에이 에이 오케이 이겼으면 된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제 3렙 찍었지 않습니까? W가 생겨버렸다. 어? 이기적이게. 근데 이거 이득임. 왜냐? 이제 상대는 포션이 없지만 전 포션이 3개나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괜찮아, 뭐 키워. 참았으면 된 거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워옥이 그냥 다 봐주고 있다. 지금 딱 전적 본 거임. 어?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님들 보통 그 워옥이 앨리스한테 1대1 지나요?
학살 중입니다.
아니, 워옥이 1대1 최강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었나? 근데 원래 신지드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을만한데? 나이스! 그냥 신지드는 이렇게 해야 돼. 씨발 뭐? 피오라? W? 난 심리전 그런 거 몰라. 붙으면 그냥 그냥 딱 넘기고 그냥 보이면은 씨발 찍어버림.
팀원도 12,345님 팔로우 캬 물결표.
새끼가 어? 이제 자꾸 개 날먹으로 킬 따고 그러다 보면은 습관이 나빠져가지고 나중에 가면은 그냥 진짜 무지성 신지드가 되어버리는. 어? 무지성 신지드가 되어버리는 거야. 아니 W 끝나는 있어 타이밍 맞춰가지고 탁 넘기려고 했는데 W가 생각보다 좀 기네요.
했습니다.
받아먹고 사실 신지드 상대로 다이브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아니! 아, 이거 바로 풀 반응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근데 워옥이 있어가지고 워옥이 있어서 싸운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어차피 이거 피오라는 상대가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약간 제가 좀 오만해져 버린, 이제 피오라 내가 안 싸워주면 됨. 근데 내가 그게 선택하는 게 아니었던 거야. 내가 싸움을 걸고 말고 판단할 게 아니었던 거야. 아니 뭔 똥싸게 그냥 자살 신지드, 자살도 아님 그냥 타살 신지드가 뭔 네가 나랑 안 싸워줘, 내가 싸워줄 건데, 그냥 그런 느낌이 딱 걸렸죠 그냥. 아!
학살 중입니다.
아니 근데 왜 이 새끼 포탑이 안 맞냐? 방금 이거 포탑 왜 안 맞았습니까 피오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여기 있었는데. 아, 이게 정말 정말 간발의 차로 그 사거리가 안 들어갔나? 아니 좀 근데 그 미안합니다. 아? 그래도 나는 열심히 했어. 아니 뭐가 이거 해봐야지. 그냥 뭐가 이거는 해야지. 뭐가 이거는 해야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딱 무빙. 그냥 난 안 싸워줌. 때리다가 도망가고 때리다가 도망가고 그냥 날파리 새끼 마냥. 이제 원래 모기들도 끝까지 안 때립니다, 사람을. 그냥 적당히 이제 윙 귀찮게 하다가 그냥 이제 씨발 킬각 떴다 이러면 바로 도망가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모엉님, 아니 솔직히 모어가 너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 오케이 인정. 솔직히 신드라 신지드 존나 못하네. 오케이 인정. 못하긴 했으니까. 근데 아 워워, 아, 너는 top에서 씨발 먹을 거 다 처먹고 갔잖아. 너는 그냥 top 들려가지고 어? 배달의 민족 주문 이러고 그냥 아 씨발 배달됐네 이러면서 다 받아갔잖아.
배달의 민족 주문.
어? 문 앞에 음식 두시고 문자 주세요 해가지고 문자 와가지고 그냥 배달의 민족으로 음식 하나하나 다 꺼내 먹었잖아. 근데 이제 와가지고 아니 신지드가 킬을 너무 많이 줬어, 살살 녹네 개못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시면은 솔직히 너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님? 아, 나 너무 억울함. 내가 못한 건 맞는데 아 너만큼은 그래도 신지드가 킬 많이 만들어줬다, 너 덕분에 내가 킬을 많이 먹었다 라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좀 서운하다 진짜. 원딜은 그냥 매일같이 뒤지고 못하는데 아 top은 그렇게 가졌는데 뭐 그리 뒤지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살 신지드니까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든 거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난 그렇게 생각함. 이번 판 신드라 빼고 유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아니 뭔 지금 솔직히 케이틀린 판테온은 할 말 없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워웍도 난 진짜 아니라고 봄.
적이
이번 판 신드라 말고는 전부 다 범인이야. 자기는 막 아닌 척함. 어? 아, 한잔 하겠나? 썩고 썩고 돌리고 썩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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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썩고. 한잔 하겠나?